안녕하세요, 데니얼입니다. 오늘은 마이크로 서피스 프로7 리뷰를 해보려고 합니다. 최근에 마이크로소프트사에서 출시한 2in1 노트북 중에서는 동종 최고의 모델로 평가받고 있는데요. 윈도우 10 홈 버전이 기본 포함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전원 어댑터, 와이파이는 802.12 AX, 즉 와이파이 6를 지원하는 모델입니다. 10세대 인텔 코어 프로세서 i5 프로세서 탑재되어 있고 256기가 SSD에 8기가 시스템 메모리 정착되어 있는 모델입니다. 후면부에는 800만 화소, 전면부에는 500만 화소 카메라가 부착되어 있고요. USB-C 타입과 USB-A 타입의 출력 포트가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전원 충전 단자가 있고요. 그 다음에 시그니처 타이핑 커버를 부착할 수 있는 접지 부분, 그 다음에 오디오 잭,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마그네슘 합금 케이스를 사용하기 때문에 굉장히 내구도가 높고요. 그 다음에 내장되어 있는 이 퀵 스탠드는 최대 160도까지 벌어지기 때문에 직각으로 세우는 모드에서 그 다음에 완전 눕히는 스튜디오 모드까지 다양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유익하고요. 그 다음에 이번에 보니까 이 충전 어댑터에 USB 포트를 하나 더 만들었더라고요. 그래서 주변 기기나 스마트폰을 충전을 하면서 태블릿도 충전할 수 있는 굉장히 뭐랄까 좀 실용적인 주변 기기에 신경을 많이 쓴 것 같습니다. 일단 보안 기능은 윈도우 Hello를 기능을 지원을 하기 때문에 전면 카메라를 사용하면은 거의 enterprise급의 윈도우 보안 기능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보안을 강화하면서도 로그인은 자신의 얼굴 인식으로 통해서 쉽게 로그인하고 빠르게 인식할 수 있다는 점, 이런 부분이 되게 장점이었고요. 디스플레이는 2716에 1824 최대 해상도 이렇게 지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4K 영상에 콘텐츠를 즐기는데도 부족함이 없고요. 윈도우 10 홈 버전 기본 제공하고 있고요. 프로세서는 인텔 아까 말씀드렸듯이 10세대 프로세서 i5 프로세서를 지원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시스템 메모리는 8기가입니다. 그리고 또 뭐 주변 장치를 보아도 굉장히 요즘 사용하는 그런 추세에 맞춰서 와이파이 6 지원되는 무선 네트워크 어댑터 탑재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디스크 드라이버도 SSD에 호환되는 그러한 윈도우 최적화되어 있는 장치 드라이버로 구성되어 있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디스플레이 어댑터는 내장 그래픽 카드고요. 기존 UHD가 아닌 인텔 플러스 아이리스 그래픽 내장 그래픽 카드를 탑재하고 있어서 꽤 괜찮은 성능의 그래픽 수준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배터리는 20%에서 완충하는데 약 한 1시간 정도 걸렸고요. 완충을 했을 때 전체적으로 표준 모드에 놓고 사용할 때 약 한 10시간 정도 사용할 수 있었습니다. 물론 여기서 뭐 게임을 한다든가 좀 더 배터리의 용량을 많이 차지하는 고성능 프로그램을 사용한다면 사용 시간을 좀 줄어들 수 있다는 점은 주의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이런 부분을 신경 많이 쓰시면 아까 보신 배터리 설정 모드에서 배터리 사용량 설정을 하시면 좀 더 길게 혹은 짧게 조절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MS 오피스 365를 기본 지원하고 있는데요. PPT 작성이나 그 다음에 워드 파일 작성, 엑셀 이런 문서 작업하는 데 있어서 일반 노트북과 똑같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단 지금 보시는 것처럼 서피스 시그니처 타이핑 커버를 부착을 하면은 노트북으로 변신합니다. 그러니까 본체만 사용할 때는 완벽한 태블릿 PC지만 마이크로소프트의 그 주변기기 액세서리 중에서 시그니처 타이핑 커버를 부착을 하면은 온전하게 노트북으로 변신을 합니다. 높낮이는 지금 붙이는, 그러니까 태블릿 본체하고 그 다음에 타이핑 커버를 부착하는 방식에 따라서 높낮이를 좀 조절할 수 있어요. 크게 조절할 수 있는 건 아니지만 일반적으로 노트북 사용하는 것과 비슷하기 때문에 어려움은 없습니다. 그 다음에 백라이트 LED 키보드 타입이기 때문에 조명이 없는 곳, 주광이 없는 어두운 곳에서도 키보드를 정확히 보면서 오타를 줄일 수 있는 그런 타이핑을 할 수 있습니다. 타건감은 membrane보다는 조금 더 기계식에 가깝다고 할까요? 약간 좀 짤깍거리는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렸듯이 와이파이 6를 지원하는 802.1 무선 네트워크 어댑터를 탑재하고 있어서 다운로드 속도도 굉장히 빠르고, 물론 인터넷 빠른 곳에서 지원하면 무선 인터넷 속도도 빨랐습니다. 지금은 이제 아크 무선 마우스를 연결하는 건데요. 지금 서피스 펜, 그 다음에 서피스 아크 마우스 같은 걸 연결할 때 블루투스 페어링을 빠르게 연결해주는 모드가 있습니다. 이 모드를 설정을 해놓으면 전원을 켜고 껐을 때 바로 곧바로 인식을 하게 도와줍니다. 그러니까 따로 새 설정을 하지 않아도 우선순위로 서피스 주변 기기를 먼저 액세스 해주는 그런 우선순위를 설정을 해주기 때문에 편했고요. 그리고 이거는 좀 여담일 수 있겠지만 그 블루투스 이어폰과 같이 사용을 할 때 그 이어폰을 먼저 잡아주는 게 아니라 서피스 펜과 그 다음에 아크 마우스를 먼저 잡아주는 그러한 그 페어링 순서를 좀 확인할 수가 있었어요.
또 있어?
그리고 내장 그래픽 카드를 사용하기 때문에 고성능의 게임을 할 수는 없습니다. 제가 스팀 게임이라든가 그 다음에 라이엇 게임사의 그런 게임들을 사용을 해봤는데 의외로 괜찮은 성능을 보여주었습니다. 제가 해봤을 때 발로란트까지는 무리 없이 돌아가는 걸 확인을 했어요. 근데 배틀그라운드 이런 거는 당연히 안 되는 거고요. 액정이 12.3인치 사이즈인데도 웬만큼 그 넷플릭스 영화를 본다든가 그 다음에 FPS 게임을 하는데 크게 어렵지는 않았습니다. 그래서 휴대성을 생각하면 작은 게 더 유리한 거는 사실이니까요. 대신 이제 화면이 좀 작은 거는 감안을 해야 되지. 이 제품은 2in1 멀티 노트북이라고 생각을 해야 되니까요. 태블릿에서 노트북으로, 노트북에서 태블릿으로 타이핑 커버를 탈부착하는 거에 따라서 이런 그 사용하는 기능과 그 다음에 실용적인 그런 부분들이 변형되니까 그 부분을 좀 감안하고 사용하면 꽤 괜찮은 2in1 노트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 모델은 12.3인치, 약 13인치 크기의 그 노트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기에 이제 주변 기기인 서피스 펜, 아크 마우스, 그 다음에 시그니처 서피스 프로, 아니, 시그니처 서피스 타이핑 커버를 부착을 하면은 완벽하게 노트북으로 변형이 된다는 거죠. 특히 서피스 펜을 활용했을 때 그 확장성, 그 다음에 실용성이 굉장히 높았어요. 뭐 대학생이라면 뭐 강의하는 내용 요점을 정리를 해서 그 다음에 공유 링크로 걸어서 팀원이나 과제 조원들과 공유할 수 있고, 그런 부분이 저는 굉장히 좋았고요. 그 다음에 필압이 4096이라서 이 쓰는 느낌이 실제 펜하고 똑같더라고요. 그리고 아크 마우스는 이렇게 구부렸다 폈다 하는 걸로 on off가 동작을 하니까 그 부분도 전원을 켜고 따는 버튼을 할 필요 없이 조작이 편했습니다. 그리고 워낙 얇고 가벼워서 휴대성도 좋았고요. 용량은 제가 받은 모델은 256기가 SSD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드가 SSD라서 빠르게 액세스하고 데이터도 빠르게 저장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서피스 프로7을 사용하시는 분들이라면 서피스 시그니처 타이핑 커버는 꼭 구매를 하는 방향으로 결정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써보면 써볼수록 그 구입하는 비용 이상의 가치를 하는 것 같아요. trackpad도 감도 굉장히 뛰어나고요. 이 겉 표면이 알칸타라 그 소재로 만들었기 때문에 굉장히 그 따뜻한 느낌을 줍니다. 그리고 키보드의 타공감도 굉장히 좋은 편이고요. 그 다음에 이 커버가 일반적으로 나오는 그 애프터마켓에 나오는 블루투스 타이핑 커버하고는 성능과 그 다음에 그 키감 이런 타공감들이 질적으로 달라요. 그래서 꼭 구입하셨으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서피스 프로의 디스플레이는 10포인트 multi touch point를 제공을 해서 그 터치 부분이 일정합니다. 그러니까 뭐 중국산 저가나 이런 태블릿 보면 중앙 부분은 터치가 잘 되는데 끝부분으로 가서 터치가 안 되거나 그런 부분이 있는데요. 서피스 프로 7은 전체 영역, 그 디스플레이 영역에서 터치 스크린 존이 일정하게 터치가 되고 그 다음에 빠르게 반응하는 그런 성능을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퀵스탠드와 타이핑 커버를 활용을 하면은 노트북으로 활용할 수 있고, 특히 액정의 그 각도를 노트북 이상으로 이렇게 조절할 수 있기 때문에 활용도가 굉장히 높았어요. 그래서 휴대를 할 수 있는 13인치 노트북 중에서 굉장히 다양한 기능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물론 완전히 180도 접히는 그런 노트북도 있지만 그것보단 더 가벼우면서도 더 활용도가 높고, 그 다음에 액세서리를 탈부착해서 분리할 수 있으니까요. 그런 측면을 따져보면 훨씬 더 기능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마우스가 없는 상태에서도 한번 사용을 해봤는데요. 트랙패드 느낌도 좋았고, 그 다음에 키보드의 타공감도 굉장히 좋아서 문서 작성, 그래픽 작업을 하는 데 있어서 저는 부족함이 없었던 것 같아요. 물론 액정이 크면 더 좋겠지만 또 그렇게 되면 또 무거워지겠죠. 그리고 마그네슘을 사용한 이 하드 프레임 케이스도 굉장히 단단하고 전원 버튼과 볼륨 버튼을 상단 부분에 배치를 해서 끄고 켜기를 쉽게 할 수 있다는 점, 그 다음에 USB 포트, AC 타입 포트를 제공을 해서 다른 주변 기기를 연결해서 더 확장해서 사용할 수 있다는 점, 그러니까 기능, 디자인, 그 다음에 확장성, 실용성 그런 모든 면에 있어서 왜 동급 2in1 노트북 중에서 가장 좋은 평가를 받는지 그걸 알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물론 마이크로소프트사, 즉 윈도우를 제작하는 소프트웨어 회사에서 하드웨어까지 만들었기 때문에 윈도우 10에 가장 최적화되어 있는 단말기라는 사실도 부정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태블릿이지만 기본적으로 퀵스탠드를 내장을 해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60도에서 160도까지 이렇게 각도를 조절을 해서 사용할 수 있다는 것. 특히 160도로 킥스탠드를 눕힌 다음에 사용하는 이 스튜디오 모드를 사용을 하면요, 서피스 펜을 사용을 해서, 제가 그림을 잘 못 그리지만 이렇게 그림 그리는 분들은 마치 자기 작업실에서 사용하는 듯한 그런 느낌을 받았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림을 많이 그리시는 분들, 그래픽 작업 이런 분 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대학생들 강의실에서 강의할 때 요점 정리 같은 거 할 때도 화면을 세우는 것보다는 지금처럼 이렇게 스튜디오 모드로 눕혀서 자기의 레포트 파일이라든가 아니면 강의 내용을 요점 정리할 때 굉장히 완전히 눕히는 것보다는 스튜디오 모드에서 필기를 하는 것이 굉장히 편리했습니다. 제가 이 스튜디오 모드는 서피스 프로 7을 사용하면서 처음 사용해 봤는데요. 이렇게 편할 줄은 몰랐어요, 사실은. 그림 그릴 때만이 아니라 지금 보시는 것처럼 웹서핑을 한다든가, 그 다음에 문서의 수정 작업 편집한다든가 할 때도 이 스튜디오 모드에서 서피스 펜을 사용을 해서 다양한 작업을 했을 때 편의성이라고 할까요? 그런 부분이 굉장히 저는 마음에 들었습니다.
네, 그 타이핑 커버를 부착한 상태에서도 각 모드를 사용할 수 있지만 타이핑 커버를 탈착한 상태에서 태블릿과 그 다음에 PC 모드를 사용할 수 있는 것도 서피스 프로의 장점이라고 좀 생각을 합니다. 일반적으로 태블릿 PC 전용으로 나온 제품들은 윈도우 모드를 사용할 때 좀 지원 안 되는 부분이 많아요. 왜냐하면 윈도우 홈을 설치하지 않고 그 다른 OS를 설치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 좀 아쉽긴 한데요. MS 서피스 프로는 이 사용자가 쉽게 윈도우 모드에서 태블릿 모드로, 태블릿에서 윈도우 모드로 변형을 할 수 있다는 점, 그리고 타이핑 커버가 부착된 상태에서도 세로 모드, 가로 모드를 자유롭게 변형해서 쓸 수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이 저는 굉장히 인상적이었습니다. 특히 이런 액세서리를 전부 다 합쳤을 때도 약 1.5kg가 되지 않는 그런 가벼운 무게도 괜찮았던 것 같아요. 제가 받은 i5 프로세서 8기가 256기가 SSD 모델이 약 770g 정도였거든요. 여기에 310g, 210g 정도 합쳐봐도 1.5kg가 안 되는 그런 가벼운 노트북이었습니다. 휴대성이 좋다는 거는 그만큼 실용적이죠. 항상 휴대를 하고 다닐 수가 있으니까요. 전체 액세서리를 포함해도 마찬가지고요. 그 다음에 뭐 그림이라든가 메모를 자주 하시는 분들, 갤럭시 노트 10, 그러니까 갤럭시 노트 시리즈의 S펜을 사용하시는 분들은 이 디지털 펜의 장점을 굉장히 잘 아실 거예요. 그러니까 디지털 펜을 처음에 안 써보신 분들은 이 실용적인 측면을 이해할 수 없습니다. 써보지 않았으니까요. 근데 디지털 펜을 주기적으로 좀 계속해서 사용하고 계신 분들은 그 실용적인 측면, 그 다음에 편리성을 너무 잘 아시기 때문에 노트북에서도 디지털 펜이 지원되는 모델을 선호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특히 뭐 직장인들, 그 다음에 대학생들 같은 부분은 업무적으로 필기를 많이 해야 되는데, 예를 들어 이제 노트북으로 보고서나 레포트를 실행한 상태에서 필기는 또 노트에 따로 하는 그런 불편함이 없는 거죠. 서피스 프로 7을 사용을 하면은 해당 내용의 수정사항, 그러니까 뭐 레포트라든가 아니면 뭐 보고서에서 미팅이나 아니면 프레젠테이션 할 때 바로 그 자리에서 나온 아이디어라든가 그 다음에 수정해야 될 상황을 해당 부분에서 바로 S펜으로 체크를 하면 됩니다. 필압이 4096이라서 일반 펜을 쓰는 거와 거의 차이점이 없어요. 굉장히 필기감이 좋습니다. 그림은 제가 그림을 잘 못 그리기 때문에 그림 부분은 잘 모르겠지만, 그림을 그리신 분들도 이걸 쓰면서 그림 작가, 동화 작가분들도 메인은 아니지만 서브 디바이스로 사용하는데 큰 불편함이 없다고 할 정도로 굉장히 좋은 필기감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2in1 노트북 중에서 굉장히 좋은 성능을 가지고 있다고 평가받고 있는 마이크로소프트의 서피스 프로 7을 데니얼 직접 써봤는데요. 저도 좀 탐나는 그런 모델이었습니다. 지금까지 제 영상이 유익했다면 채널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